에덴이고요. <laughs> 사회자는 장윤희 대표님이셨고요. 서기는 박연옥 대표님이셨습니다. 발표자는 네, 저 김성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그리고 저희 팀원은 서진 대표님, 이경혜 대표님, 그다음에 저 장윤희 대표님, 박연옥 대표님이었습니다. CBMC 여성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좋은 점과 힘든 점 이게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앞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좋은 점은 이제 다양한 대표님들 경험담들 너무 진솔하게 얘기를 해주셔서 힘들 때 다 배울 수 있었다고 말씀하신 것들, 그다음에 경륜으로부터 오는 노하우들, 그다음에 킹덤 컴퍼니로서의 경영 원리를 배울 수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고, 건전한 모임, 이 뭐지, 비즈니스 현장이 항상 그 술의 문화에, <laughs> 접대의 문화에, 막 세상적인 그런 문화들에 섞여 있다가 이게 정말 건전한 모임이 없을까라는 고민들을 할 때 이 모임을 또 알게 되셔서 오셔서 너무 좋았다고 말씀들 해주셨고요. 그리고 힘들 때 동역자들 기도의 능력, 기도의 힘이 되는 동역자를 얻어서 또 어려움들을 겪어내고 이겨낼 수 있었다는 거 말씀해 주셨고, 이게 이제 좋은 점들이고요. 그다음에 힘든 점들은 아무래도 여성이다 보니까 믿지 않는 남편분이 계시거나 자녀분들도 챙기고 조찬에 새벽같이 또 저희는 또 메이크업 해야죠. <laughs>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좀 또 예쁘게 해서 나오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힘든 시간이었던 가사일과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챙겨서 다 챙겨놓고 나와야 되는 게 힘들어서 지금 그래도 석찬으로 모임을 하는 부분이 한 달에 한 번씩 또 어떤 지회들은 그렇게 하고 계신다고 해서 저희도 저희 지회에서도 그렇게 적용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, 그다음에 향후 사역에 대한 저희들 아이디어에 대한 것 공모하는 부분은 일단 현장 사역에 대한 거, 저희가 군부대에 그렇게 지원했던 것들이랑 그런 것들을 할 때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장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이 있었고요. 그다음에 여성 리더십 교육, 성장과 훈련에 대한 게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고, 세대 간의 소통의 틀을 좀 수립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셨는데, 이게 지금 MZ세대들을 이해하고 이런 문화들을 만들어가는 것보다 <laughs> 지금 모 대표님이 그러셨어요. CBMC 지금 너무 꼰대분들이 <laughs> 많으셔가지고
맞아요.
그래서 너무 힘들다. 그래서 이거를 정말 MZ세대들을 이해하거나 우리가 포용하거나 그들을 정말 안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먼저는 막 질타하고 요즘 애들 안 된다 그러고 어쩌자는 거냐고. <laughs> 그래서 그 소통의 장을 좀 구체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1대1 매칭에 대한 멘티, 멘토에 대한 매칭에 대한 것들 얘기해 주셨고, 구체적으로는 고아원 그 시설에서 이제 나이가 차서 나온 친구들,
보호 종료 청소년.
네, 보호 종료 청소년들을 그 나라에서 500만 원을 통장에 입금시켜주고 그 뒤는 자기네들이 알아서 살아야 되거든요. 저도 최근에 그런 친구들을 어떻게 알게 된 소개를 받고 상담을 했는데 아, 진짜 뭐라고 말을 해줄 말이 없더라고요. 어른으로서 너무 미안해서 제가 어른으로서 너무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울더라고요. 어른한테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고 마음이 너무 짠해서 저희 남편이랑 같이 만나서 같이 울었거든요. 너무 막막한 거예요, 이 친구는. 부모도 없고 그렇다고 거기서 한 그 엄마라고 부르는 그 원장님이 다 케어가 안 되고 또 다른 아이들은 또 케어를 받아야 되니까 너무 막막하고 결국은 그 500만 원이라는 돈을 금방 탕진해버리고 날려버리고 이제 알바들을 하면서 전전긍긍 살아가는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정말 1대1 매칭을 해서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정말 엄마의 마음, 여자들이 또 가지고 있는 따뜻함들이 있잖아요. 뭐 자주 안 만나더라도 정말 한 달에 한 번을, 이 친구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소통하고 있는데 되게 힘을 많이 받아요. 그리고 정말 어른이라고 인정이 되는 사람을 만나서 너무 감사하다고 표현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매칭이 되면 너무 좋겠다는 의견들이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예, 그리고 지금 학교를 안 다니고 자퇴를 했거나 그런 학교에서 이제 아예 그냥 거리에 나와 있는 아이들에 대한 부분도 예, 얘기를 했었어요. 그것도 1대1 매칭을 하면 그 친구들을 지금 모 사역을 하시는 뭐 목사님이 계신다고 해서 그것도 그렇게 일단은 아이들 케어해주고 좀 먹여주고 최고로 대우를 해주면서 자존감들 좀 높여주고 나서 직업훈련을 하는 부분들에 대한 걸 우리가 그 전 단계를 좀 이렇게 맡아서 해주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런 구체적인 또 제안들이 나와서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었죠. 마지막 CBMC에서 희망하는 세미나 주제에 대한 걸 이게 이제 매칭이 돼서 연결이 돼서 내려왔는데요. 먼저는 미디어 분과에서 여성들이 추천하는 영화 관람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.
Unplanned.
Unplanned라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낙태에 대한 게 너무 아무렇지 않게 특히나 요즘 세대들은 너무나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중학교 여학생들 눈을 감으라 그러고 성관계를 해본지 않은 친구 손을 들으라고 했대요.
준비가 안 됐어요.
근데 한두 명밖에 없었대요.
아이고.
제가 그 얘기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거든요. 아무렇지 않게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은 애들이 이상하다고까지 생각을 하는. 근데 이건요, 크리스찬이고 아니고 상관없습니다. 크리스찬인 친구들도 똑같습니다. 생각하는 게. 그래서 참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는데 이때 이제 얘기가 나온 게 김지연 약사님 있잖아요. 이분이 동성애와 낙태에 대한 걸 굉장히 강조하시고 지금 강의하시고 다니시죠. 성교육은 성품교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막 주제들이 너무나 다양하게 많은데 김지연 약사님을 또 초빙해서 이런 강의를 너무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매출 상승 마케팅 오늘 이선영 교수님 말씀해 주셨던 거 이거 시리즈로 해서 <laughs> 정말 구체적으로 더 듣고 싶다. 오늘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시작하려고 했는데 끝나버린 것 같아서 근데 너무 진짜 시리즈로 다 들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마음이 다 동일했고요.
맞아요.
돈을 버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강의가 필요하다. 지금 저희들한테 너무 절실하다. 그래서 이 시리즈 강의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이 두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